뭐지? 네, 할게. 그것도 할게요. 예, 그것도 하려고. 그것도 하려고요. 가자. 할게요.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근데 끝났네, 게임. 제발, No Spirit! 제발! 아니야? 아니. 씨, 톱구네. 톱구를 왜 해? 어? 톱구를 왜 하냐고. 아니, 톱구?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야, 니들 잘하는 거 해야지. 왜? 아, 막혀있다 또. 아, 좆됐다, 게임. 아이씨. 아, 진짜. 이게 게임이야? 제발. 생각하지 마라. 아씨, 아, 이 새끼. 아, 나 진짜 운빨 무슨, 진짜. 몰라, 몰라. 반대를 파 넘어가요. 한 번 더 넘어가는 척 해주고 야타적으로. 나이스 맞았죠 이거? 나이스. 와, 개똥냄새. 와, 개똥냄새. 씨발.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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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반자 한 번만, 반자 한 번만, 반자 한 번만, 반자 한 번만, 반자 한 번만요. 아하, 오케이, 나이스. 앞에 창문 있죠? 앞에 창. 아니, 창문이 안 넘어지는데요? 창문이 안 넘어지는데요? 창문이 안 넘어지는데? 안 넘어지는 게 있다고? 아니, 뭔 소리 아니야. 아니, 창문이 안 넘어졌다니까. 퍼 그거요. 뭐지? 퍼 그거요. 바칠. 아, 그냥 하자. 해보자. 바칠, 인내심, 루인, 브루탈. 아, brutal이래. 반부줄. 바칠, 인내심, 루인, brutal. 아, brutal이래. 반부줄. 우와. 안 넘어가진다니까. 안 넘어가져요. 스페이스바 안 뜬다니까? 반부줄, 반부줄. 안 넘어가져요, 저거. 맵이 왜 줬다구냐? 원래 뜨잖아, 이렇게. 저건 아예 안 떴어. 뭐야, 여기 뚫려 있었네? 이건 아예 안 떴어요. 나이스. 반부줄 있다, 반부줄 있다, 반부줄 있다. <laughs> 뱀부줄 있대요. 뱀부줄 있대요. 뱀부줄 있대요. 수고. 여기 할 거예요. 수고하세요. 빰, 빰, <coughs> 빰, 빰, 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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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밸런스도 있어. 밸런스도 있다. 이. 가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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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밸런스!
나도 뒤졌다. 안 낚이죠? 김정만 절대 저런 거에 안 낚이죠? 저에 낚일 리 없죠? 다시 여기로. 뻔하나 그거 임마. 아, 존나 뻔한 거 아니냐? 어? 에이, 너무 뻔하지 저런 거. 저런 건 안 낚이지. 가자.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아, 진짜 좋다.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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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디로 왔어? 어디로 왔어? 어디로 왔어? 어디로 왔어? 어디로 왔어? 씨발 씨발 씨발. 야! 거기서 backstep이 웬 말이야? 어? 하지만 칼찌 있죠? 하지만 칼찌 있죠? 하지만 칼찌 있죠? 아, 인내심도 있어. 인내심도 있어. 받쳐만 있으면 완벽한데 이거? 가자. 받쳐만 있으면 완벽한데요. 지랄하지 말죠. 뻔하다 임마. 뻔하다고. 와, 개똥냄새. 와, 젠장. <laughs> 뛰어 뛰어 뛰어. 존나 뛰자 존나 뛰자. <laughs> 아, 존나 뛰자 존나 뛰자. 너가 선택해. 어? 아, 씨발 좆됐다 이거. 씨발 좆된 거 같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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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배려실 발동했어? 뭐야? 빰 빰 빰 빰 빰 빰. 뒤질라고 이씨. 어? 뒤질라고 이. 어, 온나 가자. 아, 해보든가. 와보든가. 아, 깜짝 와보든가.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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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씨, 와, 존나 무섭다, 게임, 진짜, 씨발. 이게 공포 게임이지. 와, 씨발, 이게 공포 게임이지. 어. 아, 올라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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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아, 아. 하지만 너무 늦었죠? 하지만 딴 생각이 너무 늦었죠? <laughs> 어디 가는데? 아씨, 진짜 귀엽다, 귀여워. 어, 다 들어왔어? 하, 거기다 칼찌까지 있는데. 저 친구 칼찌 있는데. <laughs> 예, 여기는 자, 손전등까지 있으면 답이 없어요. 나이스. 열어야 돼, 열어야 돼, 열어야 돼. <coughs> 밸런스 채우고 갑시다. 칼찌 썼어. 뭔데 이거? 어? 왜 왔어? 뭔데? 뭐야?
집착은 버리겠다? 뭔데? 뭔데? 어? 왜 갑자기 나한테 온대, 이 새끼야? 어? 왜 갑자기 나한테 오는데? 야! 호박집 가야 돼, 호박집, 호박집 가야 돼, 호박집 가야 돼, 호박집 가야 돼. 호박집 가야 돼, 호박집 가야 돼. 개우다, hi. 호박집 가야 돼, 호박집 가야 돼. <laughs> 아니, 그만 오십시오. 예? 그만 오십시오. 아이, 그만 오시라고요. 하하, 싸대기, 착. 싸대기, 착. 어, 씨. 아하, 놓쳤대요. 끝났잖아. 아, 사랑 없어요. 아니, 똥 싸고 있다고요. 다른 화장실 가세요, 빨리. 아니, 다른 화장실 가세요. 똥 싸고 있어요. 아니, 똥 싸고 있다고요. 다른 데 가시라고요. 아, 이분 거참. 화장실 만석이라고요, 지금. 화장실 만석이라고요. 잠깐만. 지금. 씨. 뛰쳐나가서 돼. 아, 나 진짜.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아, 새벽에님 어서 반갑습니다. 게임 끝나지 않았어. 게임 끝나지 않았어. 아직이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진짜 아직 끝나지 않았어. 왜 그러십니까? 끝나지 않았어. 어? 아, 진짜 저기 입구에서 기다리는 거 보소. 아! 한 명 나갔고. 아니야, 나가야 돼. 아, 나가야 돼. <coughs> 나가야 돼. 못 구할 텐데, 이거? 못 구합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 구합니까? 절대 못 구하지, 이거는. <laughs> 나가셔야 돼요. 나가십시오. 아이고. 나갔다. 랭크 후레쉬, 저 후레쉬요. 저라고 후레쉬 살릴 것 같아요.